포션도 한번 정비해야 되긴 해요. 제가 이 캐릭이 포션이 많이 없어가지고 포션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포션이 좀 빡빡합니다. 이러면 중급 포션 만들어 놔야겠는.
바람이 차고
번 각성기 때 스커 구경한다고요? 아, 예, 걱정하지 마세요. 티파님 딜 잘 넣어요. 근데 try 시작합니다. 레미, 레미 손길 오져요. 맞아요. 자, 모아주세요. 제 마도 그거예요. 환영 마도가 아니고 중력 마도예요. 그래갖고 딜이 모자랄까봐 그래서 마도로 온 거예요. 그러면서도 홀딩해줄 애가 필요, 필요해가지고. 아이 뭐야 저거. 아, 벌레.
네, 저분 딜 잘 넣으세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칠 분대에 들어갔습니다. 이 정도면 할만해. 네, 검성분이 저보단 셀 거예요. 왜냐면 검성은 천이라 가지고. 게장 펀치. 왜 이렇게 게장을 쳐, 여러분. 게장 그만 쳐. 아이, 뭐야, 이거. 중앙으로 오세요. 정신집배.
좋아요. 네, 무난할 것 같아요. 아소라요. 아소라는 이미 단단하잖아요. 더 없어도 괜찮아요. 캐릭터만의 장점이 또 따로 있는 거라. 아, 게장펀치 뭐야. 하지만 마도는 아소라만큼의 딜이 안 나오는 거예요. 게장 잡았고. 그러니까 방어력이 의미 있는 게임이 요새 진짜 없어요. 그런 건 진짜 잘 만들었어. 억까 나올 것 같으니까 숨 관리 좀 해줄까요?
어, 뭐야 이거. 이러면 노코인 클리어죠? 아니, 저거 패턴 오랜만에 막 까먹었네. 자, 팔천 판이나 넣었습니다. 봐도 사실 괜찮을지도. 자, 무난하게 클리어했네요. 자, 보시면 데미지 일 위는 제군티파. 스커가 요새 힘들다곤 하지만 전투 글러브 끼고 일억 팔천까지 역시 활기도 좋다니까. 보시면 역시 안 좋다 안 좋다 해도 딜 잘, 딜 잘 넣으시는 분들은 달라. 그죠? 그리고 나검성님도 스펙 좋아요. 제라드에다가 십오 강 천해대검에 지피엘이시고. 이게 좀 빡빡한 파티일 수 있는데 스커님 딜 진짜 잘 넣는다니까. 내가 그래서 문제 없을 거라고 했잖아. 속강도, 속강이 어떻게 되시지? 속강, 화속강 백이십이나 되시고, 티파님도 속강 높아요. 볼까요? 어, 화속강 백구. 괜찮죠? 자, 요새 힘들다 힘들다 하는데 저는 스커 괜찮다고 맨날 말하죠. 요새 그러니까 괜찮다고 말하는 게 아니라 아, 나쁜 캐릭터 아니라고 하잖아. 그러니까 다른 캐릭에 비해 요새 좀 구식 캐릭터가 됐어도 항상 괜찮은 캐릭터라고 얘기했던 이유. 저는 근데 저도 잘 나온 거긴 해요, 사실. 사실 요거, 요거 들고 딜 넣은 거라서 십사 강 깨나게 중력갑옷 세트에다가 솔솔에, 제가 좀 부끄럽지만 속강이 좀 안 높습니다. 속강이 육십팔 정도밖에 안 돼요. 제일 많이 쓰는 게 명속이라 명속이 육십오. 음, 저분이 워낙 잘하시는 거라 광대 광대 이거라서 모속강 세팅이라 사실 제라드였으면 이거보다 더 셌을 거예요. 근데 아쉽게도 칭호도 이거고 디아바타도 없기 때문에 데미지가 좀 모자란 모습이죠. 하지만 충분히 일 분, 일 분 딜 의미가 있었다고 봅니다. 그리고 요것으로 인해서 마도학자도 솔라리스 졸업하게 됩니다. 솔솔솔. 제라드로 한번 바꾸고 나중에 딜 한번 해봐야겠다. 그래서 마도학자도 어느 정도는 졸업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